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앤김 씨피에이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윤중,
김홍중.
김덕중입니다.
여러 번에 걸쳐서 해외 금융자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매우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미국 시민권자, 영주권자 및 거주 외국인을 포함한 미 세법상의 미국 거주자, 개인, 주식회사, 합자회사, 합병회사, 신탁 등은 매년 유월 말까지 전년도의 어느 시점이든 모든 해외 금융계좌를 합하여 만불을 초과하여 보유한 적이 있었으면 그 구체적인 내용을 티디에프 나인 이십이 원 양식을 통하여 미 재무부에 보고하셔야 합니다. Filing due date의 유의할 점이라면 No Sunday Extension, No Mailbox rule입니다. 그러면 김홍중 회계사가 보고 의무와 해당 금융계좌가 무엇인지 설명하겠습니다.
만불 초과 여부는 모든 해외 계좌의 잔고를 합산한 총액을 기준으로 하며 보고 대상 계좌는 은행 계좌, 투자 계좌, 뮤추얼펀드, 연금 계좌, 증권 계좌 등입니다. 또한 본인의 계좌가 아니라도 계좌에 대한 서명 권한을 가지고 있을 경우 미국 세법상의 예외 규정에 포함이 안 되면 그 계좌 또한 보고 대상이 됩니다.
그러면 김덕중 회계사가 해외 금융계좌에서 발생하는 interest income이나 capital gain 등에 대한 세금 보고 의무, 즉 tax duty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해외 금융계좌가 만 불을 초과 시 미 재무부의 최고 잔고를 각 계좌마다 보고해야 하는 reporting duty와는 별도로 tax duty가 있습니다. 즉 세무 보고 의무가 있습니다. 미국 시민권자, 영주권자와 거주 외국인을 포함한 미 세법상의 미국 거주자, 즉 개인, 주식회사, 합자회사, 합병회사, 신탁 등은 매년 소득세 신고 시에 전 세계 수입을 보고해야 하며 이 경우에 국외 원천소득에 대해 외국에 납부한 세금이 있는 경우 외국 납부세 공제를 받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개인의 경우 매년 사월 십오일, 연장시 시월 십오일, 파트너십의 경우 사월 십오일, 연장시 구월 십오일, 그 밖에 법인의 경우 삼월 십오일, 연장시 구월 십오일까지 제출하는 소득세 신고서에 해외 금융 계좌가 있는지 여부를 밝히고 폼 텐포티 양식의 경우 Schedule B, Part 쓰리, 동금융계좌에서 발생하는 이자나 배당소득 등을 세금 계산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해외 금융계좌에 관련하여 소득세 신고 및 reporting duty를 보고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를 하지 않을 경우 민사상 또는 형사상 강력한 벌칙이 가해집니다. 저희가 매해 강조를 하여 보고하도록 말씀을 드리지만은 그래도 missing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을 원하시면 김앤김 회계법인 사이오 이삼오칠칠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십일월도 이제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십일월이 마지막 토요일 잘 보내시고 여유를 갖고 시작하는 십이월의 첫 일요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앤김 씨피에이 제공으로 보내드렸습니다.